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데릴 맥코맥이라는 사람을 봤는데 정신을 못 차리다 너무 멋있었고요.
재밌게 잘 봤습니다. 중년 여성들이나 엄마 이렇게 같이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새롭고 처음 본 장르 같은 장르에서도 자유함이 느껴졌습니다.
저도 이제 육십 대 초반인데 지금의 나이에도 저렇게 쾌락을 추구해도 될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성이 대단하고 뭐 감춰줘야 되고 그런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느끼고 즐겨야 되는 소중한 거라는 걸 일깨워줘서 참 좋았습니다.
그 누구도 얘기하지 못하는 여성의 쾌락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해줘서 부끄럽지만 되게 공감하는 부분이 많았거든요. 저 자신도 이제 사십 대 후반이다 보니 저런 생각 사실을 많이 하는데 <laughs> 직접 말할 수 없는 부분을 영화가 얘기해주니까 되게 공감을 했고, 친구는 저 영화를 되게 슬프게 봤다고 하고 저는 보면서 마지막 부분에 되게 행복하고 즐거웠거든요. 영화에 대한 느낌이 아주 다양한 좋은 영화였다고 생각합니다.
섹스를 다룬 영화 중에 가장 사랑스러운 영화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좀 남들보다는 자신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고 몰입감 있게 봤던 것 같아요. 해방되고 싶은 모든 분들을 위한 영화입니다.
Good luck to you, Rio Grande 강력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해방되고 싶은 모두를 위한 영화.
섹시하고 웃기고 다하는 영화.
Good luck to you, Rio Grande.
파이팅!